또 언젠가 흰수염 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기 그런 사랑이기.
와, 아니, 어, 이거 봐.
와, 개 신기해.
강아지 이름 뭐더라?
삽살개?
삽살개.
내놔 이 새끼들아.
어, 내가 신고 내가.
내가 심고 정수 두 개 먹기. 어이없어.
와, 사람 없어서 찍기 너무 편한데.
오스스메 오므라이스.
아, 난 오직 저거.
사라다랑
흰색이 존나 귀엽다.
아, 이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두 개.
아, 그니까! 저거 정수 가지고 노는 게 진짜 귀엽다. 아, 근데 좀 이 동그란 건 진짜 귀엽다.
이거 나올까봐 못하겠어.
그니까, 함정이 하나씩 있네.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다.
어, 어. 아,
야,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엽다.
야, 이거 진짜 귀엽다.
돌배지도 귀엽다, 돌배지가.
돌백지.
어! 목욕제다. 아, 입욕제다.
목욕제.
귀엽다.
그러니까 밟아. 야, 얘 밟아. 발꼬락.
살았다.
아, 발꼬락 봐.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좀 근데 귀엽잖아.
어, 뭐, 그, 어, 묵, 묵직하다. 좀 무섭게 나와. <laughs> 씨, 무서워, 무서워. 주제 그, 그 짤. 무서워.
데리고 다니면서 사진 찍고 싶다.
와, 만 구천팔백 원. 아, 요시 진짜 귀엽네. 아, 진짜 귀엽다. 얘 누워있는 거 보소. 머리 꺼.
아, 뭔데? 왜 난 마리오인데? 개 짜증난다.
난 여우리.
아, 왜 젤다도 아니고 마리오냐고.
마리오. 이거 두 개가 진짜 맛있어 보이네. 아, 근데 난 깜냥이가 나오면 좋겠어.
어? 왠지 얘일 것 같아.
보자. 얘다. 어? 얘다. 어? 삼색이. 오! 오비츠 소품으로. 어우, 추워. 아, 여기 무슨 조명이 왜 이렇게 초래?
초래? Oh my god, so cute.
왜 이렇게 도시락?
약간 투쟁 단결. <laughs>
살짝 삐, 삐뚤하게 씌워요.
탄핵. 이 앞으로 나오는 게 좀 산타 같다.
아,
니, 니 타고 싶은 거 타자.
우리 좀 더 원결이 안 돼.
아, 귀여워. 그거 신밧드의 모험.
이거 타자, 그러면.
있나?
신발대에서 한숨 잘까요?
아니, 신밧드 말고 그 신밧드 같은
아, 그 세 개.
배 물배, 어.
음.
미아될 뻔한.
됐나?
暗くなっちゃうんだよね。
개 이뻐.
동영상 그걸로 캡처해요.
그거 해봐. 키스해봐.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겠습니다.
마리온, 마리온. 귀여워. 아, 귀여워. 완전 귀엽게 나와.
뭔데?
어? 자, 맞춰. 방향. 이 키노피오 좋아하잖아.
근데 키노피오 안 나오면은 이 나머지는 별로 안 갖고 싶잖아.
얘, 얘네가 차라리 낫지. 이 아저씨들 나오면 어떡해.
얘도 나오나?
얘네도 목록인데?
제발 키노피오. 어, 나 마리오 아이가.
마리오 아이가. 마리오 아니면 헤이오.
잠깐만.
<laughs> 마리오가, 마리오가. 아이, 마리오랑 인연이 깊네.
야, 루이지 아닌 게 어디고.
제발 요시.
초록색이야.
어, 과연? 루이지 아이가. 루이지 아이가. 요시다! 와씨. 해줘 점프. 루이지 루이지 했으면 웃겼을 텐데.
나 이거 까야지.
까서. 보자 보자. 괜찮은디? 마리오. 아싸. 기분 좋아요.
이렇게 들고 있다가 떼는 거 알지? 하나, 둘, 셋.
어?
어, 우리 저 개잘 찍음.
잘하는데?
아, 윤세, 윤석열.
윤색.
나 윤석열 탄핵. <laughs> 뭐? 아니, 발음 왜 이렇게 어렵네. 나 윤석열 탄핵을 위하여.
위하여!
자, 간 한번 먹어볼게요.
또?
뭐 나왔으면 좋겠어.
나 테이블이나 다 귀여운데 테이블이 제일 귀여운데 그냥 이 메뉴판만 아니면 좋을 것 같다. 그 발언 해버렸죠?
밑으로 탁 할까?
무거운 거 잘 골라왔는데. 어.
하나, 둘, 셋, 찹. 어, 테이블! 야, 테이블!
대박! 미친 거 아니?
야, 오늘 나 가챠 운 좀 좋은데?
그니까.
그러게 아까 요시도
문제는 이건데.
요시도 바로 보니까.
어, 요시, so cute.
음.
나는 삼, 사, 육.
삼, 사, 육.
하나, 둘, 셋.
뭐야?
와! 아, 그거다!
어? 어?
계란! 셋. 와!
뭐야?
의자다!
어, 의자다!
어, 우와!
의자다! 자.
문제는 이제 피크민이죠.
어? 네가 원하는 게 어딨지?
나 이거 무조건 비크민.
아, 이거.
그 발언 해버렸다.
돌아오라.
무조건 비크민.
밑으로.
돌아오라, 오라.
아무도 못 보게.
괴물만 좀 아니길 바라며. 얼크민만 아니면 좋겠다.
돌아오라.
좀 무거웠거든?
어!
동그란 거야?
하나, 둘, 셋. 얼크민.
안 돼.
얼크민만 아니었으면 했는데.
얼크.
그랬는데 나 이 엉덩이를 봐버린 거야.
안 돼.
<laughs>
아.
얘는 색깔이 너무 다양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다 얼어가지고.
이 번.
이 번 뽑아줘요.
엉쉿, 엉쉿. 이거도 귀여워.
뭐가? 하나, 둘, 셋.
어, 빨간색이 보여.
어, 머리 뜯는 거다!
뭐?
머리 뜯는 거다!
올리나 봐. 아, 귀여워. 조립 한번 해볼까?
뜯어봐도 돼요.
진심.
너무 귀엽다.
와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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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얼음 박히네. 진짜 귀여워.
귀엽다.
들어가서 얼음 얼, 물 얼리고 있네.
어허.
어, 제.
귀여워.
아, 고양이 같아.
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 어, 돈다, 돈다, 돈다. 인사해줘. 귀여워. 아, 안 돼, 야치야. 우린 엇갈린 운명이야. 아, 쏠리고 그러니까 밀착.
안 갈래.
일단 하이라이트 봤다.
아, 진짜.